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러블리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대구 콘서트 공연 앞두고 영탁의 무리한 요구, 그게 없으면 안 할 거예요. 스태프들과 주최 측의 충격 반응, 이런 사람이구나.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탁은 이런 프로 가수구나. 최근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어떤 스태프분이 미스터트롯 서울서 콘서트에서 영탁에 관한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영탁은 프로 가수이기 때문에 항상 자신의 목을 관리하는 규칙을 철저히 지킵니다. 특히 영탁과 트로트맨 탑6 멤버들이 연속 공연을 하고 있는 이 기간 동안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태프분들은 이걸 영탁에게서 부탁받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영탁이 공연 대기실에 가습기를 놓아도 달라고 의견을 주었습니다. 이유 무엇인지 질문을 받자 영탁이 가수의 목에 좋아서요. 잘 부르려면 목 습도 조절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평상시에 가수들이 물을 자주 마신다고도 하는데 그 이유 또한 목이 촉촉할 때 목소리가 더 잘 나오기 때문이라고 해요. 때문에 평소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기 등을 활용해 습도를 조절하고요. 라고 답했습니다. 영탁의 프로 정신에 모두가 깜짝 놀라게 감탄했던 대답이었습니다. 톱6 멤버들도 영탁의 센스를 극찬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콘서트 제작진은 영탁의 요청에 따라 공연 대기실에 가수의 최상의 컨디션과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많은 가습기를 배치했습니다. 영탁이 마음이 너무 대단합니다. 역시 우리 프로 가수입니다. 영탁, 공연 관람 맛점 셀카 오랜만에 힐링. 영탁이 열정 어린 일상을 공유했다. 지난 6일 영탁 인스타그램에는 오랜만에 힐링 고마워요 김 교수님. 좋은 동생들 멋진 공연까지 최고라며 사진 여러 장이 게재됐습니다. 이는 영탁이 동료 가수의 공연을 보러 갔다가 멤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함께 올린 사진 속에서 영탁은 여유로운 일상을 담았습니다. 그는 식사를 하며 장난스런 포즈를 취하거나 거리에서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한편 TV조선 미스터트롯 톱6 콘서트가 재개된다. 오는 18에서 20일 대구 콘서트를 시작으로 25에서 27일 광주 등을 거쳐 서울, 청주, 부산, 수원, 고양 등지에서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